다이어트계의 마이클 조던이 되려고 하는 최겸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학생 때 자취를 할 때였는데요. 그때 벽에 곰팡이가 작게 생겼어요. 그때 그게 곰팡이인 거는 알았는데 제가 바쁘다는 핑계로 이걸 그냥 지나쳤어요. 그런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몇 달이 지나서 그 앞에 있던 옷장의 문을 열었는데요. 그 옷장 안에도 곰팡이가 피어 있었어요. 그제서야 제가 문제를 인지하고 그 옷장을 치우고 벽 뒤를 봤는데 곰팡이가 되게 넓게 퍼져 있었어요. 그제서야 벽지를 다 뜯고 곰팡이 방제 처리를 하고 그 옷장은 버려야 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실수한 게 뭐였을까요? 작은 문제가 생겼는데 그 작은 문제를 제때 해결하지 않은 거예요. 자, 이 생각을 지금 우리 집에서 몸으로 한 번만 가져와 볼게요. 우리의 몸은 무수히 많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은 세포의 집합이에요. 그 세포들이 모여서 어떤 조직이 되고 장기가 됩니다. 그리고 그 장기들이 서로 다른 장기들과 또는 다른 몸의 요소들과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어떤 시스템을 이뤄요. 한국말로는 계라고 합니다. 우리 몸에서 중요한 장기 중 하나인 소장을 예로 들어볼게요. 소장에는 되게 다양한 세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포들이 모여서 소장 조직, 장기를 구성하고 소장은 우리가 소화하는 것과 관련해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죠. 그리고 이 소화 시스템에는 소장만 있는 게 아니죠. 그 외에도 입이나 식도, 위 또는 다른 장기들이 같이 이 소화라는 하나의 공통적 과제를 수행합니다. 이 친구들이 바로 소화계, 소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우리 몸에는 소화 시스템만 있는 것도 아니죠. 그 외에도 이렇게 다양한 시스템들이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역동적으로 기능하고 있고, 이런 걸 우리는 대사라고 불러요. 대사라는 단어가 조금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대사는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적 반응입니다. 이렇게 우리 몸에서 다양한 세포들이 대사를 하는 과정에서 어떤 문제들이 크고 작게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 아까 우리가 집의 예시를 든 것과 마찬가지로 어떤 부분이 손상되기도 하고 쓰레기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또 외부에서 나쁜 것들이 들어오기도 하고 어떤 가구나 이런 인테리어 같은 것들이 고장나기도 해요. 이게 실제로 우리 세포에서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인 것은 우리 몸엔 어떤 작용이 있어가지고 우리 몸 안에 작은 문제가 생겼을 때, 쓰레기가 생기거나 또는 뭔가 고장났을 때 그것들을 제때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중 하나가 바로 오토파지입니다. 뒤에서 다뤄볼게요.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우리 몸 안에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또는 기능이 존재하는데, 문제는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매일매일 하고 있는 이 습관 때문에 몸에서 이 작용이 제때 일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건 바로 하루 세 끼를 365일 꼬박꼬박 먹는 겁니다. 이 주장의 근거는 비교적 최근에 의학계에서 발견하게 된 두 가지 개념, 두 가지 요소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고 싶지 않다면, 외양간을 고쳐서 소도 지키고 싶다면 채널 고정해주세요. 가장 먼저 엠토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엠토르는 Mammalian Target of Rapamycin의 약자입니다. 우리 몸 안에 있는 단백질 복합체인데 몸 안에서 어떤 환경이 만들어지고 조건이 만들어져서 이 단백질 복합체가 활성화되면 여기서부터 되게 많은 작용들이 일어나요. 그 작용들이 우리 몸에서 합성, 전문용어로는 동화라고 부르는 작용들, 성장과 관련 작용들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엠토르 복합체를 성장 스위치라고 부를 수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엠토르 성장 스위치가 꺼져 있고 그리고 몇 가지 조건들이 맞춰지면 몸 안에선 분해 또는 이화와 관련된 작용들이 활성화될 수 있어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엠토르는 우리 몸 안에 있는 성장 스위치다. 아마 많은 분들이 요즘에 운동을 하면서 몸을 만들고 근육을 키우는데 관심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시는 근육 성분 합성하는 것, 그것도 이 엠토르가 되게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현상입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 몸속에 있는 이 토르, 이 햄식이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여러 가지 자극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세 가지예요. 포도당, 인슐린, 그리고 아미노산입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우리 혈액 속에 있는 이런 물질들의 농도가 높을 때 엠토르가 활성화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언제 이런 물질들의 농도가 우리 몸에서 높아질까요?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탄수화물 먹으면 탄수화물들의 대부분이 우리 몸에서 최종적으로 포도당으로 흡수됩니다. 그리고 포도당 흡수되었을 때 이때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도 자극되죠. 그리고 우리가 단백질을 먹었을 때 이 단백질의 가장 기본 단위인 아미노산으로도 분해가 됩니다. 쉽게 말하자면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특히 거기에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이 있었을 때 우리 몸에선 성장 스위치가 켜집니다. 전문적으로 운동을 하시거나 또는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은 이걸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이 식사하시는 걸 보면 보통 공복 시간을 최소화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운동하는 시간 외에 최대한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나눠서 드세요. 한 번에 몰아서 먹고 공복을 만들지 않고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런 음식들을 먹는 게 합성에 좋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것들이 다 엠토르와 관련된 현상들을 이해하면 과학적으로 일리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꼭 이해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성장, 합성이라는 게 왠지 좋아 보이니까 우리 몸에서 성장 스위치가 최대한 켜져 있는 게 우리의 건강에 좋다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이건 오토파지를 이해하게 되면 알 수 있어요. 오토파지는 우리 세포에서 일어나는 청소 또는 분해 작용입니다. 어떤 걸 청소하냐면 우리 몸 안에 있는 어떤 구성 물질들의 손상이 생겨서 제 기능을 못할 때, 또는 노폐물이나 쓰레기가 만들어졌을 때, 심지어 미토콘드리아와 같이 커다란 소기관이 고장났을 때도 이거를 분해해버려요. 밖에서 병원체들이 들어왔을 때도 오토파지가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몸 안에 어떤 문제가 되는 물질이 있을 때 그것을 자기 안에 담아서 분해해서 다시 가장 작은 단위로 내보내는 게 바로 이 오토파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오토파지를 세포 안에서 일어나는 청소라고 얘기하는데, 반대로 이 작용이 제대로 일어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앞서 제가 예로 들었던 집의 예시를 들어보면 좋아요. 청소를 제때 하지 않거나 쓰레기를 제때 버리지 않거나 또는 손상된 무언가를 고치지 않거나 또는 외부에서 뭔가 들어왔을 때 해결하지 않았을 때 우리 몸에서 그 문제는 더 커졌었죠. 세포도 마찬가지예요. 세포가 자기 수명이 있는데 그것보다 일찍 작은 문제 때문에 세포 자체가 죽어버리고, 그리고 우리의 몸의 장기들은 세포의 집합이라고 했잖아요. 세포들의 문제가 생기면 결국 그 장기의 문제가 생기고, 또 장기들의 문제가 생기면 우리 전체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걸 이해하게 되면 오토파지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이 세포 청소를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 궁금해 하실 텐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로 단식이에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충분히 긴 시간의 공복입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 오토파지를 억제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바로 음식을 먹는 겁니다. 어떤 원리냐면 오토파지를 억제시키는 방법이 다양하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것 하나가 바로 엠토르 스위치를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을 먹으면 이 엠토르 스위치가 활성화될 수 있다고 했는데, 이 엠토르 스위치가 켜져 있을 때 반대로 이 분해와 관련된 작용인 오토파지는 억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는 좀 더 재밌어지는데요. 한국영양학회 그리고 보건복지부가 같이 발간하고 있는 한국인을 위한 영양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그 내용에서 중요한 부분 하나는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간식, 후식을 먹으라는 겁니다.
두 번째 핵심은 전체 에너지의 55에서 65% 정도의 비율을 차지하는 만큼 탄수화물을 섭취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걸 전문가들한테 들어왔고 실제로 이렇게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밥이나 빵, 면, 떡 같은 것을 중심으로 우리가 많은 에너지를 섭취하고 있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하루에 세 끼를 꼬박꼬박 먹는 거, 식사를 거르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알아봤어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은 음식을 먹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합성하는 게 엠토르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우리가 좋은 음식을 먹고 충분한 에너지를 섭취해서 우리 몸이 기능하고 합성하는 건 되게 중요한데, 문제는 365일 깨어있는 동안 내내 이 작용들이 켜져만 있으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제때 청소하고 분해하고 이런 시간들이 필요한데 현대인의 몸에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원인이 의외로 우리가 건강하다고 믿고 있었던 습관, 매일매일 끼니를 거르지 않고 365일 하루 3끼 또는 그 사이사이 간식을 먹었던 그 습관 때문이라는 것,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근거가 충분하다는 겁니다. 이 오토파지라는 개념이 워낙 중요해서 지난 4년째 간헐적 단식을 직접 해오면서 관련된 자료들을 연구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오토파지라는 작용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습관 하나가 바로 간헐적 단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016년에 노벨 생리학상, 의학상은 오토파지 연구에 대한 공로로 오스미 요시노리 박사한테 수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시작으로 해서 전 세계에서 대중적으로도 이 오토파지와 간헐적 단식이 조금 더 유명해지고 주목받았어요. 이렇게 학계에서 되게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고 중요한 개념이 있는데 이게 아직 한국에서 잘 알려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원인이 우리가 그동안 믿고 있었던 영양 패러다임과 전면으로 충돌하기 때문에 좀 불편해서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가끔씩 이런 이야기 들어봤을 거예요. 간헐적 단식이 굶는 다이어트다, 또는 극단적인 다이어트다, 또는 먹지 않는 시간만 충분하게 제한하면 먹을 때는 아무렇게나 먹어도 살이 빠진다고 하더라. 이런 식으로 말장난을 하면서 잘못된 개념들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영상에서 간헐적 단식의 핵심 몇 가지만 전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것만 꼭 기억하시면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첫 번째, 정의입니다. 간헐적 단식은 가끔씩 긴 공복 시간을 가지는 식단이다. 여기까지예요. 이 이상도 아니고 이 이하도 아닙니다. 이게 기본 정의입니다. 두 번째, 간헐적 단식이라는 개념은 범위가 조금 넓으며 상대적인 표현이다. 가끔씩이라고 하면 얼마나 가끔씩인지, 어떤 빈도로 하는지, 그리고 길다면 길다의 기준은 얼마나인지, 또는 공복은 정말 아무것도 안 먹는 건지, 전후로 무언가를 먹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전문가들마다 제안하는 내용들이 다 다릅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직 이 개념에 대해서 되게 다양한 정의들이 있는 거예요. 세 번째, 간헐적 단식은 약이다. 약이라는 건 몸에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적절한 목적과 배경에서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한 복용량을 섭취했을 때 몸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이런 것들을 무시하면 약은 오히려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간헐적 단식은 약이에요. 마법이 아닙니다. 네 번째, 간헐적 단식에 있어서 하나의 정답은 존재하지 않는다. 만약 지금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자신의 방법대로 하면 살이 무조건 빠질 거고 무조건 건강해진다라고 말을 하면 둘 중 하나입니다. 사기꾼이거나 바보거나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간헐적 단식이 효과가 있는 건 알겠지만 정확하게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맥락에 따라서 이걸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는 굉장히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네, 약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약을 어떻게 쓰면 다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하는 건 사실이 아니기 때문이죠. 물론 그런 말들을 사람들이 조금 더 좋아하는 건 압니다. 이것만 하면 살 빠져요. 이것만 하면 단기간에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런 말을 제가 했다면 구독자는 더 빨리 늘었을지 몰라도 사실이 아닌 걸 말할 수는 없겠죠. 간헐적 단식에는 아직 정답이 없어요. 다섯 번째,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알려져 있는 어떤 효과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간헐적 단식을 되게 오랫동안 중요하게 생각하고 연구하면서 직접 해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들을 담은 책을 되게 오랫동안 써왔어요. 그리고 다행히도 이번 여름에 거기에 좀 집중을 많이 해가지고 디벨롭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지금 속도라면 올해 4분기, 올해 연말 즈음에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어떤 형태로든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후에 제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예전에 마무리하지 못했던 이야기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수 있는 좋은 정보들 더 가져오겠습니다. 저는 다이어트계의 마이클 조던이 되고 싶은 남자 최겸입니다. 감사합니다.